우린 영상도 있지.
마이크로네시아 몰입니다. 이시윤 좋아? 우와! <laughs> 봐봐.
어떨지 모르겠네.
뒤에 잘 나와.
하나야. 우리도 여긴 처음 와본다.
마이크로네시아 몰입니다. 우와, 얘들아. 안녕. 안녕. <laughs> 이시윤. 안녕. 이시윤 좋아? 누나 앞에 있지? 시윤 앉아서 타야 되지? 쇼핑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하나씩 그 옆으로 보여주면서 지나가는 거야.
인형들 있네.
저쪽 가서 내리자 그럼.
응.
어디를?
효주는 타고 있을 거지?
네.
응.
시은아, 시은아 자동차 산 거 보여줘. 왜 할머니 지갑 털었쥬?
털어야지.
엔진 열.
아빠 어그 샀대용.
야, 지금 신어도 되지?
지금 바꿔 신어. 불편하네. 어그에서 샌들 샀는데 이거 얼마?
이거 49달러?
49불.
그러니까 한 5만원 좀 넘는 거.
근데 예뻐요. 지금 발이 불편해서 바꿔 신는다고 하는데 예뻐.
이건
괜찮겠어?
너무 편하더라.
와, 근데 예뻐.
이거 다리가 다 까졌어. 시은이 옷 샀어?
시은이 폴로 가디건, 기모 가디건 59불.
약 발라줘야 될 것 같아.
오, 이시은 안녕.
아.
우와. 하면서 스티커 모으면 간식을 바꿔준대. 어디 갈 때마다 하나씩 있나 봐. 식당이나 뭐 이런 데 갈 때마다 하나씩 스티커 모으는 데 있나 봐.
와, 시연. 여기 숙소가 헐배 좋은데 넌 옷을 왜 벗어?
시은 옷을 왜 벗어?
너 뭐야? 왜 무슨 쇼하는 거지?
왜 옷을 왜 벗어, 시은이?
아, 나 다음엔 하얏트다, 무조건.
와, 저희가 이제 2박 2박을 했는데 PIC를 보여드렸나요?
모르겠어요. 안 나왔을 것 같아.
안 보여드렸지? 하얏트가 이제 룸 컨디션은 훨씬 좋습니다. 넓고, 네, 서비스 좋고 확실히 다르긴 해요.
서비스도 좋고. 아, 욕조도 좋고.
맞아요. PIC는 이제 애들 때문에 갔었던 건데 수영장 크고 그리고 이렇게
하물며 여기는 할인 받아가지고, 지인 할인 받아가지고, 애초에 여기 4박 했으면, 아.
훨씬 가격이 싸. 원래는 여기가 더 비싸잖아.
그러니까. 좀 괌 같네, 그치?
그래서 지금 이거 느끼고 가라.
안녕.
없다고.
좀 괌 같지, 이제 좀.
이제 좀 괌 같아.
이제 청바지, 그 바지 색깔이 너무 마음에 안 든다.
너에게 멋진 선물을
맛있니? 여보가 이렇게 많이 시켰네.
내 밤을 위하여.
수줍게 인사를 거야.
어, 낙원이.
어우, 맛있다.
안녕, 좋은 일들이 가득할 거야.
귀엽고 샀어. 귀엽고 시혜미한테 삥을 뜯었다. 구찌 들고. 가족들 두고 나왔네. 준비가 오래 걸리네. 준비 왜 이렇게 오래 걸리는 거야? 여기 수영장도 빨리 가보고 싶다.
네, 기분을 알 수 있다.
아주 개판. 시윤이 뛰어가고 저기는 오질 않고. 여기 어딘데?
여기 이제 에메랄드 밸리라는, 저희가 괌 왔을 때는 여기가 유명하지 않았거든요?
에메랄드 계곡.
최근에 이제 한국인들 사이에서 유명한 관광지 같은.
갑자기 떴다.
그 다지 저거가.
네.
이제는 그 옆에 있는 PCI.
<laughs> 갑자기 등장. 지금 약간 피곤해 보이는데.
PCI 마린.
웃으면서 해, 웃으면서.
PCI 마린 거기에 파란색 물고기 있지? 파.
파란색.
파.
여보 입술도 파래.
저랑 시훈이랑 아니 저랑 시훈이가 오늘 이
대 환장이구만.
손이 힘들어. 다리도 내 맘대로 안 될 수가 없어. 맘대로 된다. 이것도 집어 먹어. 장난 아닌데?
어허, 슛, 슛, pickle boy, pickle boy.
어머, 먹어봐. 먹을 거야? 가자, 시윤이 어디 있을 거야? 시윤이 어디?
여보, 여보가 들고 와.
가보자.
내가 먼저. 시윤이랑. 저 일단 영상 찍고 있으니까 영상 찍은 다음에 여보가 세팅해서 와. 시윤아, 아빠 손 잡고 와자.
사진 찍을게요. 오, 버스 운전하는 아저씨.
이거 뭐 낫지?
오.
절대 안 오는 거 아니야? 잠깐만. 가자.
호놀룰루 쿠키가 아주 맛있더라고요. 티 갤러리에 있습니다.
맛있더라고. 맛도 있더라.
이시윤, 잘 있었어? <laughs> 이 신발도 안 신었어.
우와! <laughs> 우와, 하나도 안 젖었네?
재밌었어?
<laughs> 시윤아, 아빠 어딨어? 아빠 내려올 거야, 이제. 아빠 타는 거 보자. 아빠 어딨지? 아빠 어딨지? 아, 내려올 거야, 아빠. 아빠 온다. 아빠 어딨다. <laughs> 아, 아빠 내려왔어.
재밌어?
와!
우와!
우와!
아!
아!
이걸
와!
이제 그만. 바다도 여기도 아재도 괜찮아요.
네. 거기 그냥 옆에 막 있어요. 통에서 꺼내오라고. <laughs>
시윤이 이름도 없어. 너 인형 아니야, 인형?
물 안 가네.
까만색 물고기? 진짜?
까만색 조그만 거.
봐봐. <laughs>
이게 뭐야?
이렇게
이게 뭐야?
그거 빵이야. 먹어도 돼.
근데 나 참모자 시장
아빠,
그나마
하겠습니다.
마지막 밤.
마지막 날에 그래서 다행이라고 해야 되나?
자, 호주 아프지 말고, 어?
됐어. 효주를 위하여.
호주.
돼지야, 금방 낫고 마지막 밤 즐겁게 보냅시다.
네.
야.
행복하게 안전하게.
아주 시끄럽다. 지은, 여기 어디야? 미코.
괌. <laughs> 괌.
나 이거 인종차별인 줄 알았잖아, 현아야. 지금 다 우리 캐시밖에 안 된다 그래가지고.
여기는 되게 장바구니가 되게 많다.
야, 거기 많이 샀잖아.
마지막 코스는 GPO입니다.
역시 한국인은 GPO지?
한국인 GPO.
GPO!
할미.
먹을 거? 에이, 어딨어.
펼친 달빛도 너를 위로해 줄 거야. 힘든 슬픔 모두 다 멀리.
뭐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는 괌이 영상이 끝났는데 지금.
영상에 나올지 모르겠다 이거.
이거 내 생각에 못 쓸 것 같아요, 엄마. 애들은 다 가리지.
나중에 보면 좋아하지 않을까?
시은아,
지훈아, 아빠 좀 봐봐. 어디 봐.
여행 재밌었어?
어디 왔어? 우리 어디 갔다가?
미쿠.
괌. <laughs> 어떠신지?
뭐가요?
돌아가는 아니, 돌아가는 기분이.
좋아요. 마음이 홀어.
그게 나의 바람이야.